오늘 추수감사주일이죠. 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요. 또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그 소출, 풍성한 소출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추수 많이 하셨습니까? 감사거리 많으세요? 예, 그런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감사한 것 꼽으라 그러면 무엇을 꼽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감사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혹시 이 중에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이 시간 별로 나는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에 감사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고 또 우리의 감사의 초점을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가, 이 사람은 남왕국 유다가 죽음과도 같은 그런 고통의 시기를 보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묻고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일깨워주고자 힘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의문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유다의 이 불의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침묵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내가 이미 바벨론이라고 하는 인생 채찍을 들어서 유다 백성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거야. 채찍을 가하고 있는 거야. 인생 채찍으로 그들을 사용하고 있는 거야. 너희들 그거 모르니? 하박국은 하나님의 대답에 일면수긍이 됐어요. 근데 또 하나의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 예, 죄악을 범했으니까 그들을 징계하는 건 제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왜 하필 바벨론, 갈대아인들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십니까? 그들은 유다 백성보다 죄가 더 많아요. 더 포악한 백성들이에요. 이게 이치에 맞지 않습니까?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리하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다시금 대답을 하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 곧 모든 묵시는 때가 있는데 더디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게 뭐냐? 유다를 징계하기 위해서 내가 인생 채찍으로 쓰는 이 바벨론은 그들의 치솟는 교만 때문에 때가 되면 그들도 반드시 멸망당할 거야. 그게 내 뜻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하박국 선지자가 깨닫습니다. 아, 그렇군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거든요. 그런 분이시군요. 정의로운 분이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는 분이시군요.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 가운데 그의 마음속에는 찬양과 감사가 흘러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바로 그 찬양과 감사의 클라이막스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 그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그분을 붙드는 그 믿음이 하나님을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다는 겁니다. 상황이 바뀐 거 아니에요. 앞으로 얼마 있으면 언제 상황이 호전된다고 하는 그런 기미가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지금 하박국은 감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장 큰 축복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외적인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흔들림 없이 굳게 믿을 때 우리는 용기 있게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가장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박국 선지자가 그랬던 것처럼 외적인 형편이 어떠하든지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한 분도 예외 없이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여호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굳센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 말씀과 기도와 교육과 훈련에 전념을 하셔서 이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믿음으로 지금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여호와 하나님 그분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감사를 할 수 있게 하는가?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환난 날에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환난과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나의 잘못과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경우에 그 환난으로 우리를 연단하시고요, 그 연단을 통해서 나의 잘못을 깨달아서 뉘우치게 하시고요, 다시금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또 한 가지는 나는 잘못이 없어요. 그렇지만 외부적인 환경이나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까닭 없이 힘들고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이런 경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자녀를 더욱 연단시켜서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굳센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을 더욱 귀하게 높이 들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16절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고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일까요? 이 상황은 남왕국 유다가 처한 환난과 고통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가? 이것은 하박국의 거듭되는 그 회개 촉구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님을 거부하고 불법과 악행을 서슴지 않음으로 해서 유다가 스스로 자초한 거예요.
바벨론은 인생 채찍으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징벌이 점점점 커갑니다. 그러면서 몸도 마음도 영혼까지 모두 피폐해지게 된 그런 상황, 그것을 16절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불법을 행하고 악인의 길로 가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빌론이라고 하는 인생 채찍과 연단의 도구로 당신의 백성을 그 죄악으로부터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 고난을 허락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67절과 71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는데 이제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요, 삶의 여건이 넉넉하고 풍족할 때는 자만해지기 쉽잖아요. 하나님이 별로 필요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율례를 점점점 멀리하게 됩니다. 세상으로 죄의 길로 빠져가기가 쉽습니다. 회개하라는 말씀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찔려야 되는데 찔리기보다는 마음이 불편해요. 듣기 싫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를 돌아보고요, 뉘우치고 회개할 수 있게 됩니다. 두 손 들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또한 그 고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고난이 내게 유익하고 오히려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지요. 하박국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말하면서 유다 백성 너희도 그렇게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박국 선지자는 어때요? 무슨 죄가 있습니까? 돌이키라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회개를 촉구한 것밖에 없는데 왜 똑같은 어려움을 겪어야 됩니까? 잘못을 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죄악 범한 유다처럼 똑같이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뼛속까지 썩는 듯한 그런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까? 이것 또한 연단의 과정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잘못은 없었지만 이 환난을 통해서 연단받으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거예요. 더 깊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이 환난을 통한 연단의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님만이 그 환난에서 나를 구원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시고 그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를 높이 들어 쓰시기 위함인 것을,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하박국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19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사실 우리는 환난과 어려움의 이 두 가지 이유를 다 갖고 살고 있어요. 때로 우리의 죄와 잘못 때문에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잘못 없지만 외부 환경이나 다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어떤 쪽에 더 많이 비중을 두고 있습니까? 내 잘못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아니면 나는 잘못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당하는 경우가 많으십니까? 솔직히 생각해 봅시다. 어느 쪽이 많으세요? 내 죄 때문입니까? 까닭 없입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사용을 하셔서 우리를 연단해 가신다고 하는 거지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요, 하나님만 바라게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다시금 높이 들어 쓰시기 위함입니다. 이 가운데 혹시 남 모르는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시면서 깊은 대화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환난의 이유를 깨달으세요. 혹시 내 죄와 잘못 때문이다, 그런 깨달음이 오십니까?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으셔서 그래서 그것을 허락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도록 이끄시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 환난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하나님께 대화해도 내 속에서 그 어려움과 고통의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그런 경우 있습니까? 욥의 다짐을 생각을 하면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죄가 없이 당한 그 어려움을 당한 욥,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런 믿음으로 그 시련과 환난을 통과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은 더 높이 들어서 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 우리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인 박지혜 양의 신앙 간증을 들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은혜와 감동 그리고 도전을 받은 줄 압니다. 간증 내용 모두가 은혜와 감동을 주었는데 가장 감동적이고 도전이 되는 부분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가운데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감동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제가 받은 감동을 네 가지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동안 자기의 힘으로 무엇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서 기도조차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되고 보니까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그것.
무엇입니까? 내 교만한 것을 회개한다. 그런 간증이었잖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렇게 삶의 목표를 잃어버리고 극심한 우울증과 절망에 빠져 있는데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셨고 함께 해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할 때였습니다. 세 번째는 그 이후로 하나님만 바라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이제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힘썼더니 어느새 우울증이 다 사라져버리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되었다. 그렇게 고백할 때였습니다. 저는 이 박재양의 간증을 들은 다음에 이 설교를 위해서 준비를 하면서 이 박재양이 출연했던 예능 프로그램, 여러분 스타킹 아시잖아요? 별로 안 보시나 보다. 스타킹 안 보셨어요? 예. 저는 사실은 잘 안 보는데 한번 찾아봤습니다. 꽤 오래전 스타킹 그 프로 300회 기념 특집, 그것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때 출연했던 박재양의 모습을 찾아봤어요. 그리고는 참 많이 놀랐습니다. 얼굴에 행복한 웃음이 가득했고요. 어깨를 바이올린 연주를 하는데 흥겨운 연주를 하면서 어깨를 들썩들썩 하면서 그 아주 예쁜 모습으로 출연자들의 흥을 이렇게 돋궈주면서, 그렇게 바이올린 연주를 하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고요, 춤을 추고 나와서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환해지는 이런 모습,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이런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자매 우울증에 걸렸던 건 맞아? 그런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온전하게 회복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다는 거죠. 이제 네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삶의 목표를 새롭게 정립을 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그 박재양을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상상하지도 못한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녀를 들어 쓰셨다. 여러분 저와 함께 다 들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박재양에게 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잘못할 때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요. 그럴 때 우리를 고난의 풀무를 통해서 단련시키셨습니다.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손 내밀어 주셨어요. 내게로 돌아오라고요. 내 손을 붙들라고요. 흔들리지 말고 나만을 붙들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내미는 손을 꼭 이렇게 붙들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힘으로 살게 하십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요, 고난의 때를 이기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높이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요, 어려운 형편과 고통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우리로 하여금 소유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감사할 수 있게 해줍니다. 17절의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렇게 말씀하지요. 이 말씀은 어떤 상황이냐? 바벨론이 침략했어요. 환란의 결과로 초래된 경제적 피폐 상황, 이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과일과 기름을 내는 각종 나무들이 있는 과수원 다 파괴돼 버렸습니다. 채소 내는 밭도 쑥대밭이 다 돼버렸어요. 양도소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남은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이런 상황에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소망과 감사, 기쁨의 근거는요, 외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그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많이 거두셨습니까? 올 한 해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셨습니까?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풍성하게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적게 거두셨습니까? 아니, 거둔 게 별로 없으십니까? 그렇다고 해도 남과 비교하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주눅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이렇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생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 나에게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빛을 주셔서 감사하고, 맑은 물을 주셔서 감사하고, 맑은 공기를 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있는 곳이 공기가 참 좋아요. 그래서 제가 식사를 하고 나면 한 바퀴 이렇게 빙 산보를 하면서 묵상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엊그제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갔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거 있지요. 하나님 신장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 있지요. 여러 카트 제가 사진으로 찍어놨습니다. 저에게 오시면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주신 물이 얼마나 감사하고 공기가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저 속에서 깊은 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나왔습니다. 이런 감사는요, 외적인 여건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보고 그분을 믿을 때 생겨나는 감사의 조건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몸값을 혹시 계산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예일대 모로위치라고 하는 교수가 우리 인체를 돈으로 계산해 가지고 생명가치를 돈으로 환산해서 그렇게 통계를 내봤습니다. 그랬더니 약 650만 달러가 되더래요. 오바마 행정부가 이제 다시금 또 2010년도에 인간의 생명가치를 환산해 봤더니 뉴욕타임스의 보도인데 910만 달러 이른다고 해요. 기왕이면 우리 높은 쪽으로 잡아봅시다. 910만 달러 그러면 얼마예요, 우리 돈으로?
예, 화폐 얼마 정도 돼요? 예, 환율이 조금 변동하긴 하지만 대략 보면 약 100억 원에 가깝다는 거지요. 100억 원. 자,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요, 여기 계신 여러분은 다 다른 것 없다 할지라도 지금 그냥 100억 원을 몸에 지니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예. 그걸 늘 갖고 다니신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무슨 백만장자예요? 억만장자예요? 억만장자입니다. 억만장자. 누가 여러분 억만장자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억만장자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연, 하나님 주신 공기, 빛, 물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와 같은 것들을 풍성하게 주신 것들을 날마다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는 날마다 천문학적인 그런 돈을 물쓰듯이 쓰면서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부자예요? 가난해요? 진짜 여러분 부자예요? 그럼 한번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저를 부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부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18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우리 인생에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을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영원히 잃지도 않고 영원히 빼앗기지도 않는 즐거움과 기쁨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기쁨이요 구원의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래서 기쁨의 찬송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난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할 거야. 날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날마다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할 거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과 물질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줄 수 없어요. 건강도 영원하지 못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구원, 그것은 우리의 궁극적인 숙제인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해 주심으로 영접하는 사람들은 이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평생토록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구원은 닳아 없어지지 않아요. 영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기쁨과 즐거움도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아이작 와츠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영국 찬송가의 아버지로 불리는 분인데요. 이분은 늘 병약하게 살았어요. 그러면 원망 많을 것 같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늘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감사 감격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이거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까? 그래서 이제 그 감사와 감격을 9,000편 이상의 감사 찬송심을 씀으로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여러분, 9,000편 상당히 많죠? 별로 안 돼? 엄청난 양입니다. 9,000편 이상의 감사 찬송시. 그 중에 여러분이 즐겨 부르는 찬송 다 있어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즐겨 부르시죠? 십자가 군병들아, 주 달려 죽은 십자가, 기쁘다고 주셨는데 이분이 다 쓴 거예요. 얼마나 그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이 충만하면 이렇게 많은 찬송시를 쓸 수 있었을까? 이 목사님의 감사는요, 우리의 감사의 기초가 어디에 근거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감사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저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구원의 감사와 감격에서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다른 것이 없어도요, 좀 부족해도요, 감사하고 구원의 하나님 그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감사로 충만하면 외적인 여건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삶은 늘 감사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이유로든지 연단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 연단 후에 나를 높이 들어서실 미래를 바라보고 지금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소출이 풍성하면 그 풍성하게 주신 하나님께 풍성하게 감사하시고요, 소출이 별로 없어도 이미 주시고 이미 누리게 하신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늘 우리를 부자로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 다 없어도요, 다른 것 다 없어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는 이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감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변함없이 계속되시기를 바랍니다.